제가 잠깐, 음, 잠깐 잠짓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언제냐면은, 예, 다른 이제, 어, 다른 집에 이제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. 놀러 갔다 그냥 뭐 무슨 그래서 무슨 잔치를 한다고 해서 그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. 놀러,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그 애 아빠랑 같이 이제 놀러 가서 거기서 그냥 밥 먹고 막 있는데 너무 갑자기 너무 피곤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차에서 잠깐 눈 좀 붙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눈을 싹 붙이고 있었는데 꿈에 그 하수구에 보면은 이렇게 물 내려가는 데 있잖아요. 거기에 동물인지 사람인지 모르지만 이제 내장 같은 그런 피 같이 그런 것들이 물로 쓸려서 거기 내려가는 거, 그런 게 잠깐 잠짓했는데 그게 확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나 그런 꿈을 꿨는데 이거 되게 찝찝하다 생각이 막 들었었거든요. 들었는데 그, 그, 그 집주인, 그 집주인의 그 안방마님 <laughs> 일명 바람을 펴서 <laughs> 아기를 가졌는데 그 아기를 지운 거예요. 지워, <laughs> 지워가지고 그게 꿈으로 이제 제가 보인 거죠. 이게 꿈으로 딱 보이길래 이 먹고 나서 이제 며칠 있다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얘기가 나온 거죠. 이게 그런 식의 꿈? 그런 것들도 이제 확확 신에서 확 보여주는 거니까 그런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아이들도 아프거나 이러잖아요. 아이들이 아플 때도 엄마가 진짜 가장 애들 키우면서 힘든 게 애들 아플 때예요. 애들 아플 때인데 우리 아이가 멀쩡한데 이게 몸에 뭘 먹으면 자꾸 두드러기가 나는 거예요. 왜 자꾸 이렇게 두드러기 나? 병원에 갔는데 그냥 알러지라고 그냥 얘기하고 말더라고요. 그냥 알러지라고 얘기하고 말고, 그런데 또 이게 몸 좀 시간 약 먹고 지나면 괜찮다가 또 밤만 되면 막 두드러기가 올라와요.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막 그랬죠. 우리 아이 좀 제발 좀 안 아프게 좀 해달라고 이게 기도하는데 그날 이게 꿈에 아직 이 아이가 조금 좀 더 있어야 된다고, 이 두드러기 나는 것들, 몸이 아픈 거 이런 것들은 올해까지는 고생을 좀 해야 된다고 그렇게 꿈에 할머니가 꿈에 할머니가 나타나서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렇지만 조금 조금씩 좋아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또 부드럽게 나오셔가지고 말씀하시는데, 지금은 뭐 증상이 뭐 많이 호전되고 이런 것보다는 매일 밤마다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몸에 두드러기가 일어나는 증상들이 지금은 삼 일, 일주일 간격이 많이 넓어졌어요. 그러니까 맨날 밤만 되면 애가 괴로워하는 거예요. 이게 그냥 음식 알러지라고 그러는데 그냥 제가 보기에는 좀 음, 음식 알러지도 있기도 하고 음, 그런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려고 그러고 있는데 할머니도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 꿈에서 아, 올해만 참으라고. 올해 참으면 내년에는 건강한 몸으로 잘 자랄 거라고 그 말씀 해주는, 해주시니까 안심이 돼요. <laughs> 그런 것들, 왜 그런 경우가 이제 미리 가정에 무슨 일어날 일이라든가 아니면 애 아빠한테 일어날 일, 저한테 무슨 일어난 일들, 물론 기도하면서도 보여주시기는 하는데 꿈에서도 많이 보여주세요.